오, 저희를 위한 자비 세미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열어 나온 그룹한 피와 물이시여, 저는 당신께 있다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박은 때는 아침 아홉 시였다. 그분의 죄명표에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쓰여 있었다. 주님 저희 하느님, 주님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두루마리를 받아 봉인을 뜯기에 합당하십니다. 주님께서 살해 되시고 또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속량하시어 하나님께 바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한 나라를 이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영원한 영광의 임금이시여 십자가상 죽음의 시간에 저희가 당신 자비 구원 사업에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받아주소서. 당신께서는 저희를 가장 극심한 죄의 속박에서 풀어주셨습니다. 피의 값을 치르시고 저희를 하느님께 바치셨으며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저희에게 당신의 사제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당신의 비통스러운 순환에 의지하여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시기를 간청합니다 당신 성교회를 특별한 방법으로 보호하시어 이 역사의 장에서 성교회가 하느님의 자비를 공헌하고 선포하게 해 주소서. 하느님 원총의 분배자로서 열정적으로 역할을 수행하도록 성교회를 도와주시어 성교회가 사람들을 깊은 동정으로 대하며 인류를 무겁게 짓누르며 그 존재를 위협하는 악의 여러 모습을 주시하고 기도 안에서 하느님의 자비를 간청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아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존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인태되어 나시고 온쇼 빌라도 통치 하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서승에 가시어 사흘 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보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보아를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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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비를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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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 의 자비를 베푸셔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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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네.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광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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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을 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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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셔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금제와 온 세상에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원과 신성을 바친 나이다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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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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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자비를 베푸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세와 온 세상의 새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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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순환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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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